So, what's up guys? A부터 Z까지 알아보는 지식입니다. 포켓몬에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같이 여행을 떠나게 되는 starting 포켓몬, 그리고 게임 내에서 잡을 수 있고 메인 포켓몬인 전설의 포켓몬들, 그리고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잡을 수 없고 배포나 다른 아이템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환상의 포켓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라르 여행을 떠나면서 환상의 포켓몬 한 마리를 가지고 같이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 환상의 포켓몬은 바로 뮤입니다. 뮤는 가장 첫 번째 환상의 포켓몬으로 도감번호 151번을 하고 있습니다. 포켓몬스터 적, 녹이 나왔을 때 처음에는 더미 데이터로 숨겨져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버그로 인해서 몇 마리의 뮤가 발견되고 나서는 추후에 뮤를 배포하여 오히려 노이즈 마케팅에서 굉장히 성공한 사례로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가라르 여행을 떠날 때 그 환상의 포켓몬인 뮤를 데리고 여행을 떠나는 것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같이 떠나보실까요? Let's go! 오늘 우리가 얻을 포켓몬은 바로 환상의 포켓몬 뮤입니다. 뮤는 1세대이자 최초의 환상의 포켓몬으로 도감의 맨 마지막 번호였던 151번을 차지하였으며 매번 인기투표에서 언제나 상위권을 차지할 정도로 매력이 많은 포켓몬이죠. 뮤는 모든 기술, TM 및 TR 기술들을 배울 수 있는데 그 잠재성 덕분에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형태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잠재성이 높은 포켓몬이기도 합니다. 뮤는 모든 기술들을 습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뮤를 모든 포켓몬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설정이 있기도 합니다. 1세대 전설의 포켓몬인 뮤츠의 경우 뮤의 유전자를 기반으로 만든 포켓몬이기도 하죠. 종족값을 살펴보면 총합 600으로 모든 스탯에 100씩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성은 싱크로로 자신에게 상태 이상이 생기게 되면 상대 포켓몬도 같은 상태로 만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상의 포켓몬 뮤를 옮겨오는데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몬스터볼 플러스입니다. 몬스터볼 플러스는 스위치 게임인 렛츠고 피카츄, 렛츠고 이브이 시리즈에서 몬스터를 이동하고 다니거나 게임상에서는 컨트롤러로도 사용한 주변기기입니다. 이 기기를 처음에 구입하게 되면 그 안에 뮤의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뮤를 렛츠고 시리즈 혹은 소드, 실드로 이동하여서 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 가격 54,800원이라는 조금 잔혹한 가격을 갖고 있으나 현재는 오픈마켓에서 약 3만원가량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뮤를 얻기 위해서는 이 몬스터볼 플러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몬스터볼 플러스가 준비되셨다면 그럼 같이 뮤를 얻으러 가볼까요? 먼저 이어서 하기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접속한 다음에 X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뜨게 됩니다. 메뉴가 뜨고 나면은 그 아래 이상한 소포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고 이제 세 가지가 떠요. 이상한 소포를 받는다, Wild Area News를 받는다, 그리고 몬스터볼 플러스로 외출한다. 여기서 몬스터볼 플러스로 외출한다를 클릭해주고 이제 뮤가 들어있는 새 몬스터볼 플러스를 준비합니다. 이제 여기서 위에 버튼이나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뮤의 소리가 울리면서 몬스터볼 플러스의 선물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라는 창이 뜨게 될 거예요. 여기서 결정을 누르게 되면은 예! 이렇게 경고 문구가 뜨네요. 이렇게 이상한 소포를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 환상의 포켓몬 뮤가 몬스터볼 플러스에서 선물로 넘어오게 됩니다. 새로운 몬스터볼 플러스에서 환상의 포켓몬 뮤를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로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입 포켓몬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성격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성격이 나왔을까요? 보면은 네, 이름도 어보이드 ZSeek로 이제 그대로 나오게 되네요. 그리고 성실한 성격. 그냥 아주 그냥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무난한 성격으로 나왔네요. 무보정 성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썩 잘 뽑힌 것 같지는 않네요. 이렇게 새 몬스터볼 플러스를 준비하면은 우리는 레벨 1짜리의 새로운 뮤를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가라르 여행을 저는 이 환상의 포켓몬 뮤와 함께 시작될 텐데 그 여행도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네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는 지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뵐게요. 차오. 자, 성실해서 낮잠도 참 잘 자는구나.